네, 안녕하세요. 용인붕붕입니다. 대기하다 첫콜 배차 받았습니다. 굉장히 늦었는데 이전에 취소가 두 번 있어가지고 그래도 갈만한 거 하나 배차 받는 게 이게 간단한 게 아닌데 갈만한 것들이 취소가 되니까 또 갈만한 걸 또 배차 받기가 이게 참 시간이 조금 바로바로 떠주면 괜찮은데 나는 그래서 좀 늦었고요. 그리고 또 차후에 알았는데 로지가 이게 문제가 있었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화면으로 찍히긴 하는데 배차가 찍히지가 않아요. 원래 7시 정도에 출발을 했어야 되는데 눌렀는데 배차가 안 되더라고요. 저는 제가 다른 분이 배차를 받은 줄 알았어요. 원래 타기사가 나와야 되는데 안 나오길래 뭐 시스템이야 뭐 그게 나오고 안 나오고 뭐 중요한 건 아니니까 아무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저는 계속 제가 놓치는 줄 알았습니다. 그랬더니 이게 터치가 안 된 거였어요. 그 서울사 사무실 전화해가지고 뭐 로지사 전화하려고 그러니까 이제 그 전에 업데이트를 하니까 되긴 했는데 업데이트의 문제가 좀 아닌 것 같기도 합니다. 이게 로지 1은 또 찍혔거든요. 그래서 지금 업데이트를 지금 했는데 그럼 그 전에 업데이트가 안 돼 있어도 배차가 됐다는 거잖아요. 하여튼 1, 2, 3가 로지 2, 3가 터치가 안 됐습니다. 그 화면 터치는 되는데 배차 터치가 안 됐어요. 그러니까 아무것도 모르고 있다가 갈만한 거 계속 놓치니까 업데이트하고 다시 껐다 켜고 뭐 전원 껐다 켜 뭐 그 전에 전원은 껐다 켰는데 하여튼 안 되더라고요. 하여튼 그런 부분이 좀 있어가지고 너무 늦었습니다. 예, 대대리에서 성남 위례 신도시 가는 콜 배차 받았습니다. 근데 시간은 이게 맞나요? 34분?
티맵 추천 경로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 교통정보를 반영하여 영동고속도로, 경부고속도로 경로로 안내합니다.
네, 51분 나오네요. 51.
500m 앞 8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
콜수행하겠습니다.
이어서 130m 앞 2시 방향.
네, 위례에 도착했습니다. 네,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. 이렇게 위례의 대표적인 데는 롯데시네마하고 남위례 앞에, 남위례역 앞에죠. 이렇게 두 군데 보시면 되고요. 네, 좀 조그만 상권.
곳곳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근데 일반 상권들, 스타필드에서도 배차를 받아본 적이 있습니다. 저는 그래도 양 사이드를 다 봐야 되니까요. 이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배차를 받아보겠습니다. 네, 배차 받았습니다. 위례 아까 그쪽으로 내려가는데 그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. 성수동 가는 콜 배차 받았습니다. 근데 800m 배차 들어왔고요. 이쯤 여기 상권에서 배차가 들어왔습니다. 저 이만큼 타고 왔습니다. 근데 시간은 15분 나오네요. 콜수행하겠습니다. 네, 성수동 도착했습니다. 네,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. 뚝섬역이죠. 뚝섬역. 이쪽에도 회사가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안 나오네요. 자, 이쪽에서 가깝게 이쪽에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굳이 성수역까지 갈 필요는 없죠. 이 시간에는. 콜대기 하겠습니다. 네, 배차 받았습니다. 마포구 중동. 네, 중동 가는 콜 배차 받았습니다. 마포 중동은 조그마네요. 원래 자사콜은 자배를 주는데 자배를 안 주고 그냥 바닥 떨어졌네요. 아니면 다 자배 돌린 다음에 제가 이거 프로그램을 켰는지는 모르겠는데. 네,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습니다. 300m. 네, 시간은 26분 나오고요. 네, 이쪽에서 배차를 받았습니다. 좀 애매하네요. 그냥 상암으로 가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네, 콜수행 하겠습니다. 마포 중동에 도착했습니다. 네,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.
여기서 이쪽으로 나가시는 게 좋죠. 아니면 마포구청역. 네, 그냥 지금 배차가 하나 들어왔는데 비도 지금 와가지고요. 뭘 타지를 못하겠어요. 네, 그냥 배차를 빨리 받았습니다. 아주 어려운 데 가는 건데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. 빠른 배차 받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네, 이어가겠습니다. 배차는 이콜 배차 받았습니다. 일산 가좌마을 가는 콜이고요. 가좌동이 맨 안쪽입니다. 안쪽이긴 한데 여기서 어리버리 했다가는 <laughs> 시간 많이 날릴 것 같아가지고 배차를 받았습니다. 직선거리 300m에서 배차가 들어갔고요. 네, 시간은 27분 콜수행하겠습니다. 네, 배차 받았습니다. 내리자마자 키면서 이게 있더라고요. 그 콜마나 종료도 하기 전에, 네, 콜마나 콜인데 일반 전화콜 있잖아요. 네, 그냥 배차 받았어요. 네, 짧은 거리는 아닙니다. 네, 수진동 가는 콜 배차 받았습니다. 네, 배차는 이쪽에서 받았고요. 네, 택시비는 요만큼 나왔고요. 네, 시간은 54분 나오네요. 네, 콜수행 하겠습니다. 네, 수진동 도착했습니다. 태평역인데 이게 수진동으로 나오네요. 네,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. 태평역 바로 옆에 모란입니다. 비가 너무 많이 옵니다. 비가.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전 여기 아닙니다. 아, 태평역. 맞네. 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뭘 움직이는 게 쉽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근거리에서 좋은 거 있으면 빠른 배차 받겠습니다. 네, 배차 받았습니다. 의왕시 고천동 가는 콜 배차 받았습니다. 저기 일산 쪽은 비 엄청 안 오는데, 아니, 엄청 안 오는 게 아니고 안 왔거든요. 여기는 엄청 옵니다. 엄청.
그리고 아까 생각해보니까 2.2km인데 자전거 타고 갈걸. 순간적으로 이제 제가 가좌동에 있다 보니까 마음이 좀 급했나 봅니다. 아무 생각 없어요. 그냥 키자마자 잡고 바로 움직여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어가지고, 네, 아쉽습니다. 네, 의왕시 고천동 가는 콜 배차 받았습니다. 네, 모란역. 네, 모란역 11번 출구. 그 앞에 바로 차가 있다 가시니까요. 아까 700몇 미터. 네, 이렇게 배차를 받았고요. 네, 골목으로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시간은 저쪽에서 출발하니까 이 시간은 맞을 것 같습니다. 네, 22분. 어디요? 고천동 끝자락인 잡이네요. 콜수행하겠습니다. 동 도착했습니다. 다행히 여기가 비는 안 오네요. 네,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. 네, 이쪽 반대쪽 이쪽은 수원 가는 길입니다. 고천동. 병원이 하나 있는데, 아, 그건 시티병원이죠. 그리고 이쪽에 뭐 고천동 뭐 작으니까 어디라고 이렇게 말씀드리기도 좀 애매합니다. 그쵸. 큰 동네면은 뭐 이렇게 찝겠는데 작은 동네 찝어봤자 다 거기서 다 자배거리라서 좀 그렇습니다. 이거. 고천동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왕곡동도 고천동하고 비슷해요. 왕곡동. 왕곡동 하면 느낌이 되게 외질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조금 있거든요. 네, 실질적으로는 큰 길입니다. 큰 길. 이 대로변 1번 국도죠. 1번. 경수산업도로. 네, 1번 도로입니다. 1번 국도예요. 1번 국도. 여기 1번 국도입니다. 천안까지, 저 아마 부산까지 아마 연결돼 있을 거예요. 우리나라 뭐 다 연결은 돼 있겠지만, 네, 시흥대로 이렇게 연결돼 있습니다. 이건 콜은 없네요.
오자마자 여기 아까 300m에 일부러 다 와가지고 켰거든요. 좀 어려운 데 오면 일부러 켜놓는 것 자꾸 습관돼가지고 일이 하도 없으니까. 하안동이 25,000원이 떠 있었는데 이거 어찌 될 건지 하고 이렇게 지켜봤더니 없어지긴 하네요. 네, 콜대기 하겠습니다. 배차 받았습니다. 핑콜인데요. 내손동 가는 콜이라 좀 여기 빠져나가는 게 맞을 것 같아서 배차를 받았습니다. 네, 직선거리 700m 쪽에서 배차를 받았고요. 네, 이만큼 타고 왔고요. 네, 시간이 14분. 네, 참. 딱 분당 좋네요, 분당. 어디, 야? 평촌 IC. 아, 여기가 롯데마트네요. 여기가 농수산물시장이고. 콜수행하겠습니다. 네, 여기 도착했습니다. 내손동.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. 내손동. 상권이 조금 작죠. 예전에 이 아파트 생기기 전에 이쪽에 음식점이 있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, 지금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좀 가까운 상권이 롯데마트, 여기 상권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개원예대죠. 그리고는 이제 이쪽 평촌, 인덕원, 예, 평촌역입니다. 그리고 이른 시간에는 이런데 이쪽에서 콜 나오니까요. 이쪽에서 배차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 주차하다가 배차 받았습니다. 진짜 이 아파트 바로 앞에 있는 건데, 네, 바로 이어갈게요. 이 콜 배차 받았습니다. 일원동 가는 콜 배차 받았고요. 배차는 지금 아파트에서 올라왔습니다. 아파트 배차는 이쪽에서 받았고요. 시간은 23분. 콜 수행하겠습니다. 일원동 도착했습니다. 네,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. 일단 일원동 상권이죠, 여기.
네, 이쪽에 건너편 삼성 서울병원. 간혹 불러주시니까 장례식장은 맨 끝에 있습니다. 뭐 마땅히 뭐 이렇게 뜨는 게 없네요. 네, 이렇게 여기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. 수서역까지 봐야 될 것 같아요. 이런 시간에는. 아, 이건 어디로 가야 되나? 여기는 마땅히 어디 가기가 좀 애매합니다. 이런 동은. 이쪽으로 넘어가야 되니까 이렇게. 7만원짜리가 검단이 뭐가 떠있는데 이게 삼성동에서 떴네. 8.6km. 네, 이쪽에서 콜대기 하겠습니다. 네, 이 콜 배차 받았습니다. 삼성동에서 신봉동 가는 콜이고요. 이게 4만원에서 이제 5만원 올라가가지고 배차를 받았습니다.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요. 3. 몇 킬로 된 것 같습니다. 이게 택시 아니라 떠들기도 뭐하고 그래가지고 그냥 캡처만 했고요. 택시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. 택시비는 이만큼 나왔고요. 시간은 30분. 네, 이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네, 신봉동 도착했습니다. 아, 오다가 전화가 오길래 보니까 제가 핸드폰을 두 개 쓰니까 카카오가 배차가 돼가지고 전화를 한 네다섯 번 하는데 깜짝 놀랐네요. 얼른 취소는 해드렸는데 전화를 못 받아요. 고속도로여가지고 내려가지고 전화를 한번 드렸습니다. 왜 이렇게 끄는 걸 자꾸 까먹는지 모르겠습니다. 네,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.
네, 이 시간에는 이쪽으로 가야겠죠. 수지구청. 수지구청. 좀 일찍에는 뭐 성북역에도 좀 나오고, 여기서도 나오죠. 그리고 여기서도 나옵니다. 근데 늦게는 굉장히 힘든 것 같습니다. 이쪽. 아, 여기 내려오니까 아예 그냥 콜 자체가 못 보겠네요. 위에서는 그래도 뭐래도 번쩍번쩍 뜨더니. 네, 하여튼 어떻게 해야 되나. 뭐 강남 버스를 타든 택시를 타든 뭐 어떻게 그런 방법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. 이 큰일이네. 버스 타고 가야겠죠. 아까 어디지? 일원동 목자가 썩 좋지가 않습니다. 초반에도 그렇게 막 많이 나오는 데가 아니거든요. 근데 아까 내손동에 내리자마자 그게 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가긴 갔는데, 진짜, 진짜 안 떠요. 네, 우선 이동, 뭐 어디로 하든 이동을 하겠습니다. 네, 배차 받았습니다. 아, 대리는 아니고요. 탁송콜이고요. 기흥역 가는 콜입니다. 참, 이것도 2,000원이 올랐네요. 네, 여기 도착은 한 상태고요. 직선거리 1.3km 받았는데 지름길로 가려다가 학교가 문을 닫아놨습니다. 그래서 다시 오느라고 좀 걸렸네요. 15분 탔네, 자전거를. 원래 3.6이 아니라 한 3, 자리에 3km인데 단거리로는 2km였거든요. 근데 문을 닫아가지고 다시 오는 바람에 많이 나왔습니다. 근데 시간은 21분 나오네요. 네, 수지구청으로 가도 별 볼 일 없어서 그냥 배차를 받았습니다. 기흥역이 구갈이 날 것 같아가지고 콜수행하겠습니다. 네, 구갈동 도착했습니다. 좀 아까 도착을 했고요. 아, 탁송은 빨리 움직이려고 해도 사진 이런 게, 에휴, 좀 그런 것 때문에, 사진 찍는 것 때문에 조금 오래 걸려요. 오래 걸린다기보다는 그러니까 자주 하시는 분들은 금방 하죠. 근데 어쩌다 하려니까 이제 조금 안 되는 부분이 좀 있고요.
네, 제 위치는 이쪽이고요. 이른 시간 네, 나주집 이쪽에서 골프 손님들이 일찍은 이쪽에서 많이 부르십니다. 네, 여기 기흥구청 앞에 상권이고요. 전체를 이렇게 보셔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옆을 보면 이쪽 신갈 오거리죠. 신갈 오거리 밑에 또 있습니다. 그런데 장원하고 또 뭐 있는데, 그러네. 네, 거기 어차피 공유 기기들 다 들어가니까 편하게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시간에는 신갈이나 기흥구청 앞에서 배차를 받아야 되는데, 네, 일부러 왔는데 또 하나 떠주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콜대기 하겠습니다. 네, 배차 받았습니다. 아, 이게 또 현금콜은 괜히, 괜히 불안해요. 기흥구청 안에 있다가, 역 안에 있다가요, 배차를 받았습니다. 아, 에버랜드 기숙 게스트하우스는 에버랜드 완전 어디지? 전대리 저 안쪽에 있는 굉장히 구석탱이 있는 건데. 네, 하여튼 뭐 전대리 가는 콜 배차 받았습니다. 네, 이만큼 타고 왔고요. 네, 시간은 27분 나오네요. 네, 콜수행 하겠습니다. 네, 용인 붕붕입니다. 여기 뭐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. 네, 여기 잘 모셔다 드렸고요. 오늘은 그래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매출은 이만큼 했고요. 아, 또 요즘 며칠 비 온다고 그러네요. 우산 꼭 챙기시고요. 안전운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이따가 오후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